녹화 시작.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 <laughs> 아, 이게 나 소리는 그러니까 타이틀곡 있는 줄 알았지. 괴이증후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데이터가 있는데 그냥 하죠 뭐. New game. 아, 근데 나 일 탄은 안 무서워서 이거. 근데 나 지금 헤드셋, <laughs> 헤드셋인데 제 목소리 잘 들리죠? 나홀로 숨바꼭질하는 법. 필요한 물건, 인형, 쌀, 바늘, 붉은 실, 소금물에 칼 같은 날카로운 물건. 사전 준비 하나, 인형의 솜은 뭐 전부 뺀다. 그 대신 쌀을 넣는다. 둘, 자신의 손톱 또는 피를 인형 안에 넣고 붉은 실로 구멍을 막는다. 셋, 욕조에 물을 채우고 숨을 장소에 소금물을 확보해둔다. 사전 준비는 다 됐어. 다음엔 실행 순서를 확인해야지. 난 붉은 실이 되겠어. 안 갈 거예요. 여기 있을 거야. 제가요, 일 탄 최단 시간으로 깨볼게요. 제가 할 수 있는 만큼의 최단 시간. 유카로부터 연락이 왔던 것은 오전 세 시가 넘어서였다. 이런 시간에 전화할 리가 없을 텐데 분명 무슨 일이 일어난 거다. 유카한테 온 전화온 다음에는 아무 말이 없었다. 하지만 나는 알 수 있었다. 불안한 게 있다는 것을. 운전 오빠 어서와. 오신 김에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면 thank you. 하, 챕터 원. 나홀로 숨바꼭질. 빨리 좀 지나가라 이 스토리 좀. 일 탄은 빨리 깨고 이 탄 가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밤늦게 죄송합니다만 유카는 집에 있나요? 불이 켜져 있길래 들어왔습니다. 밖에 비가 심하게 내려서. 역시 이런 밤중에는 실내겠지? 아니, 어휴. 어? 아, 일단은 세이브는 기본이죠. 이건, 어, 뭐였지? 이건 대시가 없던가? <gasps> 유카! 응, 어, 야! 아직이야. 유카, 유카, 유카. 좋은 아이템 없어? 알고 있어, 나한테 좋은 아이템이 없다는 건.
뭔가 있어. 서고 열쇠. 그래. 최정우님 어서와요. 오, 하른 모시기 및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일본어로 아즈키야 드리면 안어 하나밖에 생각 안 나. 아저씨! 거기서 자면 대머리가 될 거예요, 아저씨. 어떻게 된 건지 안 물어봤어. 저장이나 해. 너무해. 뭐가 너무하단 거지, 저거? 저 화장실에 있는 저 남자 표시 아닌가? <laughs> 탈모가 생기고 있어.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아타시, 오니고코가 시타이. 네, 귀엽대요. <laughs> 아! 네, 곰돌이의 머리를 휘갈겨주면요. 여기 곰돌이가 있어요. <gasps> 그럼, 그럼 미코토가 놀랍니다.
見つけた。
그러면 저는 또 나가서, 나가서 아래로 내려간 다음에 여기 있던 저 병을 저 아이의 머리에 빠각 하시면 돼요. 참 쉽죠? 여기 잠겨있네요. 서고. 저 짜증나는 앰뷸런스 소리는 무시해주시고요. 여기에 서고가 있습니다. 뭐지? 방송 들어온 적 없는데. <gasps> 유령의 짓이야. 열렸어. 오래된 책에 쌓여있다. 어쩐지 주머니가 뜨겁더라. 근데 은준 오빠 지금 학교 아니야? 안녕, 곰돌아. 반가워.
見つけた。
아, 그래? 안녕, 곰돌아. 반가워. 너 왜 거기 올라갔니? 잘 가. 참고로 소리는 안 들린다. 소리 영으로 해둔 거 아니야?
학교니까. 그렇지. 맞아, 내 폰도 패턴 자꾸 풀고 친구한테 펜을 보내서 비번으로 바꾸고. 아, 진짜? 채팅 잘 가. 그리고 아까 그 곰돌이가 처음 온 데로 가시면요. 뭔가 떨어져 있대요. 서쪽방에 열쇠를 얻었죠. 그리고 여기로 가시면요. 아줌마가 죽어 있어요. <laughs> 난 또 없는 줄. 아줌마가 돌아가셔 계십니다. 하, 아주머니? 그걸 보고 미코토는 충격을 먹어 쇼크사. 그렇게 게임이 끝나요. 농담이고. 아줌마가 이쁘게 생기신 것 같아. 맞아, 아줌마 되게 이쁘게 생기셨더라. 아, 주머니가 뜨거워. 문이 잠겨있다. 나에겐 열쇠가 있다. 이쪽이 서쪽이라는 건 누구나 알 거다. 그렇다, 난 여기서 세이브를 해야 된다. 왜냐면 이제 더 이상 때릴 게 없거든. 빰! 끼야! 깜짝 놀랐네. 절정 모드였구나. 문은 안 잠그니? 어, 이래서 시유에 숨바꼭질 같은 게 생긴 거 아니야? 응. 네, 어쨌든 하지 말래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상황은 나홀로 숨바꼭질이 원인이라는 거야? 흥. 뭔가 해결책을 찾아야 해. 분명히 사이트에 톡토로로 톡톡. 찾았다. 나홀로 숨바꼭질을 끝내는 방법.
もういいかい。
띵동 문을 열어다오. 내가 왔단다.
見つけた。
미스케다. <laughs> 야! 이제 여러분 돌아다녀야 됩니다. 때릴 게 없거든. 아, 안 보여. 어두워. 어두워. 내 눈이 사시가 되는 것 같아. 잠깐만. 어, 죽을 뻔. 아! 어두워. 어두운 거 짱 싫음. 후.
적당히 좀 쫓아와라. 네가 스토커니? 빰, 빰. 어? 자고로 남자는 말이야. 어, 떠날 땐 떠나야 되는 거야. 어, 좋아. 말하자마자 떠나네. 이제 우리는 아까 그 방으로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들어가면요, 여기를 보시면요, 메모가 있어요. 그러면요, 이 메시지는요, 아까 큰 방 있죠? 아까 곰돌이가 스시를 맛있게 초목초목초목 하던 그 방이요. 초목초목 하던 그 방에서요, 여기 시계가 있는데 이 뒤에 열쇠가 있다는 거예요. 곳간의 열쇠를 얻었어요. 일단 세이브 좀 해볼게요. 그 다음에 아까 곳간이 어디냐면요, 곳간은요, 여기에요. 여기. 곳간 여기에요. 열렸어. 나도 알아. 뭔가 있어. 해저선을 찾았습니다. 뭔가 있어. 전원 케이블 찾았습니다. 아마 이거 두 개 얻었으면요, 다 얻은 걸걸요? 여기 이거 있죠? 이것도 깨트릴 수 있으니까 이득. <laughs> 이것도 깨트릴 수 있으니까 이득. 여기에요. 전원 케이블 딱 하면은 이걸로 컴퓨터를 작동시킬 수 있어. 작동시켜봐 빨리. 방금 전 사이트는 뭐였더라? 시프트 컨트롤 어쩌고저쩌고였는데 찾았다. 나홀로 숨바꼭질을 끝내는 방법. 하나, 컵에 소금을 넣어 반쯤 입에 물고, 머금고 준비가 되면 인형을 찾는다. 둘, 그래. 내가 이겼다. <laughs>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맘대 판도라님 어서와요. 어, 하루에 한 번씩 추천 한 번씩만, 둘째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thank you 할게요. 쟤네 달라. 아무런 도움도 안 된다고. 하지만 넌 어떻게든 할 거잖아. 소금물, 인형을 태운다. 그래, 분명 이 층 객실에 난로가 있을 거야. 어떻게든 해서 그 인형을 잡고 이 층 난로에 불태워버리면 난 챕터 원을 끝낼 수 있을 거야. 그 다음부턴 내가 무섭다고 소리를 지르겠지. 불을 피울 거랑. 난 항상 저 컴퓨터가 꺼지는 소리에 놀라고 말았어. 이제 뭔가 집안에 변화가 있죠. 어떤 피자국이 있어요. 잘 될 것 같은 식칼이야. 효과가.
얜 소금물을 염전해서 떠오나봐. 기름이야. 난로에 불을 피울 때 쓸 수 있을지도. 기름을 찾았다. 뭐 있나? 없겠지? 어두워. 어두워, 어두워. 세이브를 해줍시다. 이제 막바지에 들어가니까. 으아, 깜짝아. 어, 깜짝 놀랐네. 나올 거 알면서도 깜짝 놀랐어. 뿜, 뿜. 아이샤! 너의 머리 안에다가 내 이거를 박아주겠어요. 오랜 책을 손에 넣었다. 리아 어서와. 리하이. 여기 뭐 있었던 것 같은데. 뭐 상관없겠죠? 아까 소자, 효자손을 손에 넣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까 효자손을 손에 넣었던 걸로 기억하고요. 여기서 효자손을 사용하면 말이죠. 이 층 서쪽 방의 열쇠. 어딜까요? 바로 여기에요. 딸깍! 안녕 아저씨? 러닝머신 재밌나요? 접착 테이프. 이걸로 인형을 잡을 수 없, 있을 거야. 장소는 그래, 일 층 넓은 방에 좁은 복도가 있었지. 넌 다 알고 있구나. 여기 뭐 얻어갈 게 없겠지? 안녕하세요, 아저씨. 또 뵙네요. 후! 이거 뭐 아저씨 갔어. 오래된 책을 놓고 이렇게 하고 기름을 붓고. 미코토는 주유소인가봐요. 대단한 소리가 나네. 삼월 이일 계약이요. 삼월 이일 계약이니? 그건 까먹고 있었다. 몰랐어. 음, 또 무슨 열쇠를 가져야 됐었던 것 같은데. 불단의 열쇠인가? 네, 삼월 이일 계약이에요. 비싸 보이는 양복이야. 늦게 계약하네. 응, 늦게 해서 늦게.
내가 열쇠 하나를 어, 못 찾았는데. 일월 십육일은 알아. 내가 그럼 모르겠니? 응이라고 대답하겠지? 불단의 열쇠를 어디서 얻더라? 기억이 안 나네. 우린 봄방학이랑 합쳐서 하는 것 같거든? 어디 있을까? 불단 열쇠. 불단 열쇠가 있어야 인형을 태워버리는데. 이젠 싫어! 이젠 싫어! 요시! 열쇠를 못 찾고, 있- 못 찾고 있다. 큰일 났네. 열쇠를 어디서 얻더라? 기억이 안 나. 유월 십육일 한 시까지 넘기는 건 모를걸? 그거 선생님 안 알려주셨니? 예쁜 옷이 많았구나. 근데 항상 이상한 옷들만 입고 왔구나. 어? 아니요. 힌트 따위 필요 없어. 우리 반 쌤은 알려주지 않았어. 그럼 너희 반 쌤이 이상한 거잖아. 아니. 음... 난 대체 어디서 놓친 걸까? 기억이 안 나. 싫어, 음란한 책이 들어있어. 농구공이 있고. 밑에 있을 것 같은데. 밑에 있을 것 같은데 어디 있을지 정확히는 모르겠다. 몽총몽총. 길을 잃었다. <laughs> 따란딴 따란딴. 어딜 가야 할까? 어? 여기 열려있었네? 여기였던 것 같은데? 뭔가 있어. 그렇지, 찾았다. 따란딴 따란딴. 열두 개로 갈린 소감난 골목길 여기지롱. 어딜 가야 너를 다시 만날까? 성냥증이 들어있지. 호호.
녹화한 지 십팔 분 만에. 어이 깜짝아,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 아저씨 거기, 거기 있을 줄 몰랐는데 내가. 어디 가야 너를 다시 만날까. 아, 따뜻해. 아, 따뜻해. 아재! 뭐야? 안녕? 빵이야. 너의 머리는... 어이 깜짝아. <laughs> 너의 머리는 공. 너, 넌 슛돌이를 해라. 내가 슛을 넣어줄 테니까. 골키퍼를 하도록 하여라. 내가 슛돌이를 해줄게. 이 복도에 접착 테이프를 붙이면은 누군가가 걸려서 넘어지겠지? 이걸로 됐어. 그리고 곰돌이는 어디서 나올 거냐면 아마 여기서 나올 거야. 그리고 내 귀는 테러 당하겠지. 아, 시끄러. 어?
見つけた。
반대야? 야! 안녕? 자, 이제 이 인형은 피규어가 됐어요. <laughs> 이 인형은 이제 피규어가 됐습니다. 아이템, 소금물. 창창 뿌려주십니다. 이걸 불태워야 해. 저주받은 인형을 주었다. 야! 내가 느려지고 있어. 오른쪽 귀에서 뭔가 들려. 오른쪽 귀에서 뭔가 소근소근 들려. 아! 불태워지는데 옆에 있네. 아, 끝났다.
아, 끝났다. 어, 끝났어.
유카, 미안해. 안 돼, 리라쿠마 치료해야겠어. 간호순 아주머니. 아주머니는 누구예요? <laughs> 아주머니 누구야? 딴따란, 챕터 원 엔드.